안녕하세요. 장마에 잡초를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잡초라는 것은 내가 원하지 않는 곳에 난 그러한 식물들은 다 잡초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데가 고추가 나면 아니잖아요. 텃밭에 가서 고추가 나야 되는데 아무데나 고추가 나와 있으면 그거는 잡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지 않는 곳에 나는 식물을 보고 잡초라고 하는데, 이 잡초를 이기는 방법은 제품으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지피식물을 이렇게 식재를 해가지고 이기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제품을 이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 뒤에다가 잔디를 심었다가 제가 관리를 못 해가지고 너무 풀밭이어서 항상 예초기로 막 비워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작업도 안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바로 초록길 야자 매트를 구입을 했어요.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다가 친환경 매트이고 그래서 초록길 야자 매트를 구입했는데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품을 이용해서 쭉 해가지고 하우스까지 연결해서 풀을 밟지 않고 갈 수 있게끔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하니까 인자 잡초로부터 제가 해방됐구나 이리 생각을 했는데 야자 매트만 깔았더니 바로 이게 공기도 통했죠. 또 바람에 의해서 여기에가 흙이 날려요. 흙이 날려서 미세한 흙이 쌓이니까 이렇게 미세한 먼지에 의해서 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그래서 이제 또 제가 이제 생각을 했어요. 아, 밑에다가 이 아래 밑에다가 까만 제초 매트를 깔아버리면은 안 올라오겠지. 그러고 또 이제 이거를 다 걷어낸 다음에 이렇게 말았어요. 말고 난 다음에 제초 매트를 아래에다 깔고 이러한 핀으로 제초 매트를 다 고정을 했어요. 고정을 하고 이 위에다 이렇게 깔아줬더니 한동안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는데 그것도 또한 나오고 있어요. 왜냐, 미세한 먼지가 날라들어서 흙이 쌓이게 되면 이렇게 잡초 매트도 숨구멍이 있잖아요. 그래 어느 기간이 지나니까 또 올라와서 그래도 좋잖아요. 매트 깔아진 데는 한 번씩 뒤집어 버립니다. 뒤집어 버리니까 싹 죽어버려요. 그래서 이 지금 매트로 이용한 길은 쭉 매트로 이용을 했고요. 지금부터 또 말씀드릴 거는 바로 지피식물을 식재를 했습니다. 그 말은 풀을 잠식을 시키는, 이게 풀을 이겨먹는 그러한 식물을, 지피식물을 식재를 한 거거든요. 그렇게 했더니 일석몇조가 된 거예요. 왜냐, 이렇게 꽃을 보는 관상용도 되죠. 어려서는 장아찌도 만들어 먹고 아니면 나물도 먹고, 또 뿌리는 깨끗이 씻어가지고 말려서 한약재로도 사용이 되고, 잡초를 매지 않으니까 노동력이 절감되잖아요. 그 잡초 이렇게 제거 작업을 안 하니까 쪼그리고 앉는 동작이 없잖아요. 그래서 관절 예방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지피식물들을 소개하자면, 지금 첫 번째 제가 앉아있는 요 우측에는 꽃이 지금 피어가지고 거의 지고 있어요. 지고 있는데 이거는 바로 무늬 비비추라고도 하기도 하고 무늬 옥잠화라고도 하기도 해요. 제가 인터넷 검색을 하니까 두 종류가 다 있어서 제가 지금 저는 알기를 이거를 무늬 옥잠화로 알고 심었는데 또 무늬 비비추라고도 나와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 꽃을 보면은 비비추하고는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무늬 옥잠화, 무늬 비비추를 심어서 이 가에는 지금 풀이 안 나오게 했어요. 이렇게 안 나오게 하니까 조금 나온 거는 금방 이렇게 뽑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피식물로 이런 거를 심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비추. 비비추는 어렸을 때 장아찌로 활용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꽃은 또 이거보다는 더 진한 보라색으로 완전히 달라요. 지금 이 철쭉 뒤에는 또 저런 지피식물을 심지 않으면 거기서 굉장히 풀이 많이 올라와서 매년 막 그 아래 들어가서 제가 풀을 제초 작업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비비추를 딱 심어놓고 나니까 이렇게 꽃도 보면서 그쪽에는 풀이 거의 안 자랍니다. 조금 있어도 금방 이렇게 풀을 제초 작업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또 비비추를 적재적소에 심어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돈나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돈나물을 이렇게 조금 식재해 놨더니 쫙 이렇게 퍼져갖고 제가 제초 작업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간간히 이렇게 풀이 나오는 경우 있어요. 그러면 이건 어쩌냐, 지피식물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이 애들이 뿌리를 잘 못 내려요. 못 내리니까 손으로 보세요. 나와 있는 것들을 이렇게 좀 뽑으면 금방 뽑아져요. 그래서 이렇게 제초 작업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샐러드로도 해 먹고 또 물김치도 해 먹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또 하나의 간에 그렇게 좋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용으로도 할 수 있고 또 꽃이 피면 아주 이뻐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이렇게 지피식물로 이용할 수 있는 바로 돈나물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꽃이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요. 보라색 꽃으로 바로 맥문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 맥문동일 경우에는 뿌리를 봄과 가을에 채취를 해가지고 씻어가지고 잘 말려서 이용하면 기관지 그런데 좋은 그런 적인데, 맥문동도 심어놓으면 이렇게 다 풀을 잠식해서 지피식물로 돼가지고 제가 제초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 보세요. 이거는 백리향이에요. 백리향이 보라색으로 아주 굉장히 피어 있으면 냄새가 이렇게 향기로워요. 향이 100리까지, 그러니까 40km 이상 향이 간다고 해서 백리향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백리향도 심어놓으면 꽃도 보지요. 또 지피식물로 여기에는 잡초도 잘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다 우거져 버리면 굉장히 이렇게 제초 작업을 할 필요 없이 일이 좋습니다. 이거는 바로 꽃잔디입니다. 봄에 꽃잔디가 여기서 아주 예쁘게 피어서 여기를 장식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쭉 꽃잔디가 바로 이렇게 뿌리로 번식을 하면서 굉장히 지금 우거집니다. 여기에는 거의 풀이 없어요. 지금 자, 여기는 이거는 하얗게 꽃이 피는 지금 꽃이 졌는데요. 바로 어성초입니다. 그래서 이 어성초는 말려가지고 달여서 먹으면 피부 염증에 좋다고 하는데, 이 풀을 해놓으면은 그 냄새 때문에 뱀 같은 게 안 와요. 그래서 밭 주변에 이렇게 심어놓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전부 해서 이쪽이 막 풀밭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어성초를 심었더니 이렇게 번져가지고 지금 꽃도 굉장히 이쁘면서 또 이거를 말려서 한방 약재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또 어성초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질경이길을 만들어서 또 여기는 질경이를 심었습니다. 근데 이 질경이는 어렸을 때는 나물로 채취해서 먹으면 아주 몸에 좋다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이제 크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지피식물로 되는데, 맛있고 약효가 좋을 때가 언제냐면은 바로 음력으로 5월 5일경에 채취한 질경이가 가장 약효도 있고 맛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일부는 또 이렇게 질경이를 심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올라온 풀은 보세요. 쉽게 뿌리를 못 붙이니까 바로 이렇게 군데군데 올라온 곳만 이렇게 잡초를 제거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풀을 이길 수 있는 지피식물을 곳곳에 적용도 생각을 하면서 또 환경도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지피식물을 심어가지고 저는 전혀 제초제라고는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이렇게 풀을 밀라가니까 손가락 같은 것이 너무 아파요. 관절도 아프고. 그래서 이렇게 제초도 안 하면서 또 주위 환경도 아름답게 가꾸는 농장으로 탈바꿈을 시키고 있습니다.